시간을 떠돌다 반백의 세월 위에 정박. 이리 휘청 저리 휘청 무모하게 고집부리며 살아온 대가로 젊은 날의 내가 늙어가는 나에게 무릎 꿇고 사죄하는 중. 어쨌든 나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지금. 내 앉은 자리에서 공손한 자세로 여전히 여행 중. 병처럼 낯선 길 위에 나를 세워두었다. 무작정 터덜터덜 걷고 사람들을 만나고 낯선 동네의 시간과 마주했다. 햇살 좋은 날엔 모든 색들이 일어나 나랑 같이 볕을 쬐는다. 한 번도 와본 적 없는 동네에서 느끼는 익숙한 공기. 낡고 빛바랜 삶의 색, 시간의 색. 불행이 오는 이유는 행복을 더 달게 받기 위한 과정일 뿐이었다. 행복이 와도 그리 오래 머물지 않고 떠났다. 행복도 불행도 한 발 한 발 내딛는 걸음 위로 떨어지는 햇살과 비와 같다. 너무 아파하지 말자. 너무 기뻐하지도 말자. 롤러코스터 타듯 세상살이의 묘미는 견디고 극복하는 데 있다. 그러니 즐길 밖에.
삶에서 가장 위기라고 생각했을 때 나는 떠나기로 했다. 몽골행을 결심하고 난 후 뭔가 여의치 않은 이 상황들을 견뎌낼 힘이 필요했다. 그러나 과연 우리는 괜찮을까? 낯선 곳으로의 여행을 감행했다. 삶이 가장 고통스러웠던 그때 우리는 가장 행복했다. 삶은 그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더라고. 그러므로 가장 불행할 땐 마음을 뒤집으라고. 그러면 바로 행복이 불행의 자리를 메울 테니까. 몽골살이 6년, 나의 사진들은 그림처럼 그때의 시간들을 남겨놓았지만 몽골에서의 생활은 하루하루 주름만 키워간 시간이었다. 때론 그림 같은 풍경에 온 마음을 빼앗길 때도 있었지만 삶이 언제 그리 인간에게 호락호락 자리를 내어주던가. 그림은 그림이고 풍경은 풍경일 뿐 인간은 언제나 팍팍한 현실 속에서 휘청거릴 뿐이다. 탁 트인 하늘과 드넓은 초원은 한 폭의 그림일 수 있다. 그러나 초원 위 유목민들의 현실은 위태롭다. 몽골에 나와 우리 가족의 시간을 묻어놓고 나왔다. 빈몸으로 돌아왔지만 내 자리를 찾은 듯 나의 삶은 다시 채워지고 있다. 다시 선 내 나라에서 두 번의 겨울을 보냈다. 추웠지만 따뜻한 이웃들을 만났고 나눔과 배려의 마음을 배웠다. 그래서 다 괜찮더라고. 아무도 모르는 내일에 전전긍긍하며 살기보다 오늘 주어지는 작은 기적들에 감사하기로. 우리는 오늘도 안녕하다.
나를 살게 하는 공기와 나를 가르치는 나무와 풀과 꽃들, 나를 섬세하게 만들어주는 하늘과 바람과 보통의 사람들, 마른 꽃의 이야기를 들으며 살아간다. 어제의 싱싱함을 내몰리고 내일의 뒤안길에서 다소곳이 수분기 잃은 자신의 지난날을 자분자분 이야기한다. 잘 마른 꽃잎처럼 내 삶도 나다운 그 모습 지켜가며 잘 마르고 싶다. 너무 늦지 않은 어떤 때, 먼 훗날 내 손길을 기억하는 이 있다면 너무 늦지 않은 어떤 때 떨리는 목소리로 들려줄 시 한 수 미리 적으며 좀 울어볼까 한다. 햇살의 손길에 몸 맡기고 한결 뽀해진 사과꽃 아래에서 실컷 좀 울어볼까 한다. 사랑한다는 단어가 묵음으로 발음되도록 언어의 율법을 고쳐놓고 싶어 청춘을 다 썼던 지난 노래를 들춰보며 좀 울어볼까 한다.
Makes you wonder.